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에 우리가 언약의 여정 이제 둘째 줄로 또 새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케 하시고 현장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 그런 증인되는 응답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찬양대에 아버지 은혜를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되는 그런 은혜를 힘입어, 힘을 줄 수 있는 우리 찬양대가 되도록 은혜 받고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찬양대를 통하여 악한 마귀 사탄의 권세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오늘 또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현장을 살릴 수 있는, 현장의 저주와 제약 가운데 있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증인되는 응답들이 우리 강릉세계교회 있게 하여 주셔서 이천십구 년에 하나님 언약과 축복을 이루는 그런 우리 강릉세계교회 응답을 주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무치료회를 또 우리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해야 하는 가운데 혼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협력하여 주의 뜻을 이루는데 필요한 모든 것이 의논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특히 렘넌트를 세계복음 언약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미래 살리는 렘넌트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홀로 주관하여 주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사옵나이다. 아멘. 구원받는 여러분에게 하나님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이 성령 충만 받으라는 제목인데요. 성령 충만은 우리의 모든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찬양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고, 우리가 또 기도할 때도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고, 여러분이 사회생활할 때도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것이 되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라, 받으라는 말은 오해하는 그런 소지가 있습니다. 중요한 아, 이, 아, 다, 말이 성령 충만한데 성령 충만을 오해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 김성훈 장로님이 계시는데 장로님이 찾아 돌아다니면 그것은 좀 이상하죠. 장로님 옆에 우리 전남미 장로님이 계시는데 정남미 장로님이 계시는데도 모르고 우리 남편을 찾아 막 서울로 돌아다닌다 그러면은 특히 우리 전남미 장로님 정상이 아닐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아, 찾아다닌다고 서울로 어디로 돌아다니면 그건 정신병자죠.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우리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주님은 구원받은 자 속에 계시고 구원받은 자와 동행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임마누엘의 축복을 먼저 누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성령 충만은 뭡니까? 구원의, 구원의 축복이죠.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구원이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를 대적할 만한 자가 없단 말이죠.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자꾸 성령께서 역사해달라고 하는 것이 성령 충만이고, 성령 인도받는 것이 우리가 뭡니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그분의 인도함을 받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아, 그래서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확실한 눈에 보이는 증거를 주실 때까지 하늘, 하늘 보좌에 앉으사 동시에 우리 속에 동시에 우리와 같이 계시겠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란 말이죠. 성경은 어마어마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겠다. 구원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안에 계셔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 인도만 받으면 돼요. 이것이 성령 인도란 말이죠. 그런데 거기에 틀리게 자꾸만 성, 신앙생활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뭘 자꾸 달라고 하면 와 있는데 자꾸 달라고 하면 곤란한 문제가 나옵니다. 여러분에게 모든 걸 주셨는데 또 달라고 하면 욕심꾸러기라든가 안 그러면 준 것을 몰라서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그래서 신앙생활에 많은 차이가 나버립니다. 주님 우리 속에 성령으로 계시는데 자꾸만 달라고 하면 뭔가 와야 되겠죠. 그걸 보고 불건전한 신비주의라고 합니다. 그래 그래 막 소나무도 빼고 산 올라가려고 그런데 암만 해본들 일이 잘 안 되고 자꾸만 집안은 잘 안 되고 문제 해결도 안 되고 실패하고 그렇게 됩니다. 왜냐? 자꾸만 다른 거 달라고 부르니까. 그것은 마치 무당이 산 올라가 오라고 심부름 식으로 그런 그런 이런 스타일이다 말이에요. 우리 기독교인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저는 이 복음을 모를 때 일 년에 한두 번은 늘 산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특히 여름에 산상 기도원에 가서 은혜 받고 그때 막 성령 충만 달라고 하고 소나무 뭐 붙잡고 기도하고 소나무, 소나무 뿌리도 하나 뽑아봤어요. 그 정도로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 성령 충만 달라고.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기도인지 모릅니다. 성령 와 계시는데 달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 함께 계시는데 자꾸 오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짜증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뭐 모르고 자꾸 그렇게 하냐, 이 바보야 그러면서 한데 뭐 뒤통수를 칠지도 모른다. 그렇죠? 우리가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이 성령이 나와 늘 함께 하신다. 그것이 신앙생활이고 성령이 내 속에 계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기도해야죠. 내 속에 성령은 빼앗아갈 자가 없기 때문에 완전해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모자라도 구원받았어요. 내 속에 계시기 때문에. 맞습니까? 오늘 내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렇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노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내가 성령 인도 받는 것을 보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게 맞냐 저게 맞냐가 없어요. 성령 인도 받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순간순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 인도 받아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아는 게 뭐냐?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아는 게 그게 성령 충만이란 말이죠. 뭘 알아야 되느냐? 성령이 나와 같이 계실 뿐 아니라 우리를 다스리고 하늘 보좌 앉으신 그 주님을 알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 시간 주여 할 때 우리는 어디에 위치가 되냐? 하늘 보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 주님과 함께 그런 위치가 함께 한다면 그걸 보고 성령 충만을 하는 것입니다. 그 뒤에 나타난 결과들은 이렇게도 나타나고 저렇게도 나타납니다. 그런 결과지 성령 충만의 결과지 성령 충만 아니다 말이죠. 우리는 자꾸 결과만 붙잡고 이야기합니다. 결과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 김 장로가 받아야 되는 축복의 내용이 다르고 제가 받아야 될 내용이 다르죠. 그 축복의 내용이 다르단 말이죠. 그러면은 주님이 주시는 것은 각각, 각각에 알맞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근본 그대로 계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뭘 모르니까 그래서 자꾸 뭘 달라고 하면서 고함 지릅니다. 자꾸 고함 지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저 김성훈 장로님 오늘 와서 기도했는데 김성훈 장로님 어디 가셨냐 빨리 데려오라면 내가 정신병자 안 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너 정신병자 됩니다. 그러면 자꾸 고함치고 오라고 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물론 성령은 우주적인 하나님으로 계시니까 그런 뜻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본 내가 볼 때는 성령이 내 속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몰라서 그렇단 말이죠. 이 사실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사실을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임마누엘의 축복이란 말이죠. 임마누엘의 축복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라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함께 하시기, 하시기 위해서 약속을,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 중에 굉장히 중요한 언약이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언약이란 말이죠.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은 축복이 얼마나 큰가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요한 일 장으로 한번 돌아갑시다. 정말 믿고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을 어떻게 누리냐, 그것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는 곧 하나님이시라. 오늘 여러분이 말씀 받으면 살게 됩니다. 왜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누가요? 하나님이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맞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큰 능력이 임하게 되고 말씀 자체가 여러분을 계속 차, 지도합니다. 그 말씀 믿을 때 우리는 계속, 계속 세우는 그런 하나님 언약을 세워나간단 말입니다. 왜냐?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역사할 때는 말씀 받아야 돼요. 이 말씀은 곧 창조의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우리가 받고 믿을 때 우리는 이미 창조적으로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렇죠. 멸망받아야 될 받아야 될 지옥 갈 사람이 구원받았으니 그, 그것이 창조의 역사가 시작되, 시작되었잖아요. 이걸 보고 재창조의 역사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계속 저주 가운데 살다가 지옥 가서 영원히 죽어야 되는데 이미 창조의 문이 열려지기 시작 안 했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큰 축복을 받았는지 여기에 대해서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말씀은 굉장히 전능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말씀은 능력의 말씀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능력으로 임합니다. 이건 아멘 해야 돼요. 오늘 말씀 받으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절에 보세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아, 그게 누구죠? 그는 예수님을 말하죠. 석가 이후에 온 것이 아닙니다. 불교에서는 한때 이 예수님이 예수님보다도 부처가 빨리 왔다, 석가가 빨리 왔다 이렇게 한번 신문에 뜨던 적이 있어요. 말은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그게 말 뜻을 몰라서 그래요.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이 뭐 육신을 입고 오기를 석가 이후에 왔다 그 말이죠. 시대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은 석가보다 늦게 왔다. 그런데 예수님이 먼저 계셨다 그 말입니다. 그걸 모르니까, 복음을 모르니까 온갖 소리 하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이 말은 역사를 말하려고 그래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것은 역사를 이야기하려고 너무, 너무너무 답답한 소리 불교를 하, 불교에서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보세요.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을 말해요. 삼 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됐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갖고 또 뭡니까? 예수 하나님은 유일신이 아니다. 그랬어요. 한 삼 일 전인가 뉴스에 보니까, 뉴스에 본단다. 그 무슨 텔레비 보니까 그렇게 나와요. 아, 성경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유일신이 아니다. 왜냐? 그 하나님이 이렇게 몇 분 계시지 않느냐. 그래서 유일신이 아니다. 그런데 그건 복음을 몰라서 하는 소리고 그런 헛소리에 의해 여러분 귀를 기울이면 안 돼요. 그 안에 뭐가 있었으니 생명이 있어요. 이 생명은 사람들이 뭐요? 빛이라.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합니다. 뭐냐? 빛이 임했다. 그 말입니다. 이 빛은 그냥 빛이 아니고 생명빛이 임했다. 뭐가 임했다고요? 영생의 빛이 임했다. 그 말입니다. 지금 모르는 사람은 하늘나라에 가면 완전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은 오 분만 지옥 구경 시켜버리면 절대로 뭐 딴짓 안 할 것입니다. 절대로 예배당에 오지 마라 해도 올 겁니다. 여러분이 한 오 분만 지옥 구경시켰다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오 분만 지옥 구경시키고 천국을 일 분만 구경시켰다. 그러면은 교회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은혜 받거나 은혜 받거나 전도만 할 것입니다. 다른 것을 봐서 그래요. 정말로 지옥을 봤다. 오 분만 구경시켜버리면요, 생명 걸고 전도하러 나갈 것입니다. 지옥 안 가야 되니까 안 그렇겠습니까? 보는 거하고 안 보는 거하고 차이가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하고 체험 안 하는 거하고 그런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이천십팔 년에 우리 뭐 교회표가 뭐야? 다 같이요. 시작. 벌써 잊어버렸죠. 하나님의 축복을 증거하는 교회. 그렇잖아. 하나님의 축복을 증거해야 되는데 그걸 그런 증거가 있어야 체험해야 이천십구 년에 언약의 여정을 담대히 시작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아, 영접했다 이 말은 보통 말이 아닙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생명은 사람의 뭐야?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에 깨닫지 못하더라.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 뭐요? 요한이라. 그런데 이 요한은 빛이 아닙니다. 팔 절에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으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는 알지 못하였고. 여러분 얼마만큼 축복을 받았냐? 십이 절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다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잖아요. 십사 절에는 말씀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목사님, 그 구절이 어디 있습니까? 아까 분명히 요한복음 일 장이라 그랬습니다. 그렇잖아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았다는 말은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 언제 떠나갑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영원히 떠나지 않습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죄를 짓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한번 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찾으신 분 한번 크게 봉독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요. 우리 다 같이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인도받으면 모든 문제 해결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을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나오죠. 성령 인도받으면 되, 됩니다. 맞습니까? 성령 인도받으면 모든 문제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걸 보고 성령이 내 속에 계신다, 성령이 내 주라 그런 것입니다. 즉 성령이 계신다는 말이 예수 생명이 내 안에 계신다, 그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내가 성령 인도 받는다는 말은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뭐냐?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면 뭐냐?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니까 나 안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 이게 아는 것이 성령 충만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알면 우리가 인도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내 삶의 현장에서 일일이 모든 사업은 모든 걸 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을 보고 성령 충만합니다. 모든 사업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와 일한다, 이걸 아는 것이 성령 충만합니다. 사업가 꼭 깨달아야 됩니다. 이미 성령이 내 속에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 보고 뭐라고 하느냐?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안 합니까? 기도할 때만 알았지, 알게 되니까요. 하나님의 비밀이 기도할 때 나타내니까. 맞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결혼해야 됩니다. 그런데 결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결혼돼, 결혼해야 돼요. 이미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은 뭡니까? 이미 불신 세력의 운명이 딱 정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점, 점쟁이들은요, 무조건 욕할 것이 아니라 점쟁이들이 불신자의 운명을 알게, 알게 알아내는 게 아닙니까? 망해서 그렇죠. 그렇잖아요. 마, 뭔 말인 줄 아십니까? 참말을 못 알아듣는 게 있죠. 그러니까 어떤 사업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요. 사업은 하되 사업은 하기 전에 뭐요? 구원을 받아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내 사업에 인도하시는 그것이 사업가라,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그리고 참 못 알아듣는 것은 이 사람에게 뭘 행하기 전에 이미 먼저 구원을 받아야 돼요. 내가 구원받고 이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소속이 하나님 안에 있어야 일이 잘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알아들으시겠습니까? 제가 어려운 말 합니까? 어려운 말 하면 노면하세요. 그럼 제가 다시 설명해 줄 테니까. 하나님 밖에서는 일이 안 되는 것입니다. 결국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십사 년간 감옥소, 감옥소 전도를 했어요. 아주 헌신적으로. 자기 돈을 쓰면서 가, 뭡니까? 간수에게 먹을 걸 주고 옷 입혀주고 뭐 그렇게 치약 들라주고 그랬어요. 이 사람이 나타나면 감옥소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왜냐? 자기를 도와주고 먹을 걸 주니까. 그러니까 어떤, 어떤 착실한 죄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청년 죄수를 이 사람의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이제, 이제 뭡니까? 감옥에서 나와서 아버지, 양아들 삼으니까 아버지 아닙니까? 아버지하고 찾아오고 자기 친구도 찾아오고 그래서 같이 밥 먹고 그랬습니다. 근데 양아버지가 태국 갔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양아들이 태국 간 줄 알고 자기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스타킹 뒤집어 쓰고 자기 친구 데리고 와서 강도질에 가다가 잡혔어요. 그게 몇 년 전에, 몇십 년 전에 그게 신문에 났습니다. 이 사람이 사랑으로 구제사역하고 있는 돈을 쓰고 선, 선도 해줬지만 다 해줬는데 그 청년에 가서 뭐를 못 심었냐? 그리스도를 못 심었단 말이죠. 자꾸 구제 선행만 해가지고는 일 안 되는 것입니다. 착한 일하고 선행도 해야 되지만은 그런 게 해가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구제 선행이 나쁜 것은 아니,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구제 선행을 하는 것은 저 석가 공자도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구제 선행을 해야 되죠. 그러나 교회에서 하면 그게 아니라니까요. 구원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교회로 한, 교회 헌신은 생명 쓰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이것이 참 헌신입니다. 맞습니까? 분명히 성경은 성령, 사탄이 있음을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모른단 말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착한 일 하자, 도와주자, 이것도 강조해야 돼요. 근데 그게 강조하는 게 교회 사명이 아니다는 거예요. 교회 사명 뭡니까? 구원받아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는 게 그것이 교회 사명입니다. 구제 선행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라는 거하고 그 뭡니까? 그 복음만 전하자는 거 말은 다르잖아요. 그죠? 복음을 전하면 이 사람이 뭡니까? 구제 선행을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 가서 뭐를 심어야 돼요? 그리스도를 심어야 되고 성령의 인도를 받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니까 사탄에 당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죽일 때 그냥 죽인 줄 아십니까? 취미사가 취미삼아 살인, 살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벌써 사탄이 발악을 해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아, 저 뭡니까? 저 중동의 영화를 보니까요. 중동의 여자가 여자 테러 받죠. 여자 온몸에 폭탄을 감았어요. 폭탄을 감고 이제 그 사람 많은 군중속에 뛰어들어가서 자폭했습니다. 그러니까 폭탄이 터져서 그 여자는 물론 죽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그런 일이 비일비재 일어납니다. 그것이 그 여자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게 사탄의, 사탄에게 그렇게 속아서 여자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무슨 여자가 겁도 없이 그렇게 죽습니까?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사탄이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윤리가 모자라서 그렇습니까? 구제가 모자라서 그렇습니까? 착한 일을 한다는 게 몰라서 그렇습니까? 왜 이 사회가 자꾸 이렇게 어두워지는지 모르는지 대학과 정치는 정치하는 분들이 너무 모르니까요. 지금 세계 보세요. 얼마나 문제가 일어납니까? 막 기상이온, 뭐 돈세 뭡니까? 그저께 어제 신문입니까? 보니까 어제 텔레비 보니까 뭐냐? 지금 뭡니까? 비닐 이런 거 이런 것이 가장 어느 우주에서 팔만 톤이 떠돈다든가 바다에 팔만 톤이 그 쓰레기가 떠돈대요. 그게 전부 다 뭡니까? 비닐 이런 거 이런 거예요. 근데 팔만 톤이 얼마나 겁납니까? 근데 이게 팔만 톤이 어 이제 떠도니까 아, 바다에 떠돈대요. 그게 그런 게 있대요. 그러니까 이 팔만 톤 쓰레기 더미가 떠도니까요. 그게 전부 다 비닐 이런 거예요. 근데 그 비닐 아, 그 얼마만큼 심각하냐? 고기를 잡아보니까 고기 오십 퍼센트가 전부 다 속에 전부 다 비닐 조각이 있대요. 어, 그러니까 이 고기가 다 먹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고기를 우리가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심각합니까? 근데 문제는 이 비닐이 이제 조각조각 이렇게 뭡니까? 분해되면서 이, 이게 공기가 돼가지고 우리 사람 속에 들어가면 이제 암도 일으키고 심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심각성을 각 나라 과학자들, 환경 과학자들이 알고 이제 하지 마자. 그래서 요새는 뭡니까?
일회용 컵을 안 주잖아요. 어, 우리나라는 뭐 지금 아직도 하지만은 미국, 영국 이런 데는 일회용 컵을 못 쓰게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도 이제 자기 컵을 갖고 다닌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회용 이런 거 쓰지 마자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워낙 심각한 문제가 일어난다 그 말입니다. 이런 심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 이걸 대학, 대학을 많이 생긴다고 이게 건절되는 게 아닙니다. 또 아버지 어머니 찔러 죽이고 불태우고 왜 그런지 모릅니까? 왜 그런지 모릅니까? 또 뭡니까? 또 이렇게 추, 추석 명절이 되니까 명절 되면은 일어나는 게 뭡니까? 근친 뭡니까? 살인이잖아요. 아들이 아버지를 찔러주고 아버지가 아들을 찔러주고 화가 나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찔러주고 아버지, 아들이 또 아버지를 찔러주고 그랬잖아요. 얼마 전에 또 삼십 대 아들이 아버지를 찔러 죽인 사건이 또 뉴스에 나오잖아요. 암만 해봐도 안 돼요. 삼백 몇 개 대학도 허들이에요. 왜냐? 사탄의 역사를 모른다 하지만 모른단 말이죠. 이 흑암 권세를 모른다 그 말입니다. 이 죄에 빠져버린 이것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예수 영접했다는 말은 여러분 속에 누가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령 인도를 받아야 우리가 죄를 이깁니다. 사탄의 권세를 이긴단 말이에요. 사탄의 사람 속에 들어가서 살인시키고 나쁜 짓을 하게 하는 거예요. 돈만, 돈만 벌도록 사업에 그냥 그렇게 뭡니까? 문화를 해치는 그런 아주 못된 것도 만들어내고 그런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사탄이 사람을 시켜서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이 뭐냐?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걸 깨닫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왜 못 깨닫냐 하면은 오직 성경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사실을 깨닫도록 자꾸 아는 것이 성령 충만이다. 그 말입니다. 다른 걸 쳐다보니까, 세상 쳐다보니까 그렇죠. 세상에 빠져 범죄 가운데 빠지니까 자꾸 다른 것 보라니까요. 너가 못 받는, 너가 못 받는 거 아니냐 그 말입니다. 에베소 사 장이 너가 못 보는 게 아니냐. 다른 거 보는 게, 다른 거 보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봐라. 그 말은 곧 성령 충만 받아라 그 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것이 성령 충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이 아는 만큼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그럼 물이 이제 이게 충만이죠. 근데 제가 물을 베어줬잖아요. 충만이 아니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그리스도가 충만해져. 이거 아, 늘 아는 것이, 사업하는 사람이 내게 그리스도가 충만해지니까 하나님 충만해지면 그리스도 인도받아야 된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사업가다 그 말입니다. 이미 뭐 이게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죠. 그리스도, 그리스도 말 못 알아듣는 것처럼 답답한 것이 없어요. 그러면서 자꾸 자기는 자꾸 안 되면서 말입니다. 왜 우리가 교회에서 자꾸 그리스도로 그리스도 이야기하느냐? 그리스도로 충만해라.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시는 게 임마누엘의 축복을 늘 누리라. 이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것이 가장 먼저, 하나님 누리는 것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사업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것이 첫째, 하나님 누리는 것이 두 번째, 그 다음에 구제가 돼야 돼요. 구제는 소크라테스도 하는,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진짜 만나는 것이 첫째요, 누리는 것이 두 번째요, 그 다음에 우리 렘넌트들이 공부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는 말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다는 말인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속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이 계십니다. 여러분 누구 인도만 받으면 돼요? 성령 인도 받으면 돼요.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는 이 사실 알아야 돼요. 아는 만큼 인도받게 되잖아요. 이걸 충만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 교회 수준 중에 제일 높은 수준이 뭐야? 성령 인도 받는, 받는 거요. 제자들이 어떻게 하면 되겠냐? 성령 인도 받는 거예요. 날마다. 오늘 우리가 사무처리 하는데 제일 높은 수준이 되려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성령 인도 받고 사무처리하면 돼요? 이것보다 더 높은 수준이 없어요. 하나님의 성령 인도는 하나님 인도요. 우리는 모자라서 우리 인도, 우리 인도 받으려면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이요. 이거요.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딴 것 합니다. 그리스도는 대강 이야기하고 왜 대강 이야기하느냐? 처삼촌 벌초이라는 말이 있죠. 왜냐하면 무덤 속에 드는 자가 누군지 몰라요. 말 들어보니까 우리 아버지 같으면 아버지 왜 일찍 돌아가셨습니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슬퍼하면서 벌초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처삼촌이니까 한 번도 보지 못한, 못한 사람이란 말이죠. 아, 그러니까 슬픈 마음이 있어야 뭐 정성이 들지. 이런 아는 사람도 모르니까 처삼촌이 하니까 그냥 벌초하는데 안에, 안에 누가 있는데 모른다. 누군지 모르는데 근데, 근데 보니까 안 할 수가 없죠. 왜냐? 처가, 처가 삼촌이니까. 안 하면은 뭡니까? 또 마누라가 눈치 주니까. 그렇잖아요. 인상 쓸 것 같다면. 그러니까 마누라 봐서 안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뭐 대충 대충 그걸 보고 처삼촌 벌초하듯이 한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래 알고 있거든요. 왜냐? 말하니까 모르겠고 그리스도의 어마어마한 비밀을 막 사도 바울처럼 확 이야기하면 되는데 안 되거든요. 모르니까 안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리스도 이야기하는데 대강대강한다. 그 말입니다. 그 뭐 처삼촌 벌초하는 식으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국교회 지금 흔들리지 않습니까? 자꾸 교회는 감소하고 점점이 집은 늘어가고 뭡니까? 신학교는 많고 교회는 줄어들고 뭡니까? 그, 그렇게 된단 말이죠. 전 세계가 왜 이렇게 흔들리냐? 그리스도를 뭐 처삼촌 벌초하듯이 그렇게 전한다 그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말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여러분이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성령 충만이라는 말을 깨닫고 성령 인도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이 일을 다는 사람은 고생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고생이라는 것을 빨리 빠져나와 버려야지 계속 버티면 버틸수록 손해입니다. 뭐 말귀를 몰아들으면 고생이다 그 말입니다. 아, 그러니까 인생이 캄캄해지는 인생이 된다 그 말입니다. 아, 그리스도는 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되시며 우리의 구주가 되시니 사탄의 모든 세력을 꺾으셨으니 이걸 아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이걸 많이 알면 알수록 누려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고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것은 성령을 누리는 것을 보고 성령 충만이라 그 말입니다. 자꾸 이 저주의 세력을 꺾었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은 자에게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 얻은 우리에게는 뭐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을 우리가 우리 복음 믿는 모든 자에게 주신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그러면 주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냥 함께 하시는 게 소용없어요. 함께 하시면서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 그걸 알고 누리는 것을 보고 성령 충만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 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우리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이뤄나가는 그런 우리 성령 충만한 우리 강릉세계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 축원합니다. 주님 인도함을 받으면서 이천십구 년 언약의 여정을 승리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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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목소리보다 크게 나와야 돼요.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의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속에 주님이 계시니 우리를 다스려 우리 속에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니 충만한 은혜를 주사 깨닫게 해주시며 충만한 은혜를 주사 주님과 동행하게 해주시며 하나님 비밀을 누리는 축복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그 후에 당연히 구제가 되고 그 후에 당연히 교제가 되고 그 후에 대단히 어, 당연히 하나님 사업도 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알고 누리는 이후에 당연히 사업도 하고 당연히 선행도 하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축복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답게 영적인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민족이 자꾸만 흑암 가운데 빠져들고 전 세계가 흑암 가운데 빠져들고 있습니다. 지식인들이 해결하지 못하고 있고 정치인들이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데 교회마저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세계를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우리 교회마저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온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성령의 역사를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사탄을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자가 많지만 그리스도를 전하고 어, 그리스도를 전하는 신자는 적고 그래서 교회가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중요한 자녀들 그리스도와 동행하게 되시기를 바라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축복을 받아서 사업도 세상도 가정도 살리는 축복을 주옵소서. 그러하 이천십구 년에 언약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이루어나가는 우리 강릉 세계로교회에 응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잠.